살다 보면 항상 꽃길만 걸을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어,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때로는 슬픈 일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아마도 우리 인생을 잘 설명해주는 사자성어가 있다면 그거는 희노애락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에, 희노애락, 기쁜 일도 있고 또, 또 할 만한 일도 있고 또 슬픈 일도 있고 즐거운 일도 있다. 이것이 인생이다. 그런 거죠. 아, 그런데 여러분, 만일 우리 인생에 에, 희노애락의 락은 어디 가고 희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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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가 계속 진행이 된다면 여러분 어, 어떻습니까? 이거는 좀 자연스럽지 않은 거죠. 희도 있고 애도 있고 뭐 락도 있고 해야지 계속 슬프고 어려운 일만 진행이 된다면 이건 뭔가 큰 문제가 있는 거죠. 아, 이럴 때 여러분 우리가 아, 뭐 살다 보면 그런 어려운 일도 당하는 거야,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뭔가 우리의 삶에 자꾸 이렇게 어려움이 계속된다 그러면 뭔가 좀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느냐. 특별히 이 문제를 우리가 영적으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은 없나? 혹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런 어려움은 오는 것은 아닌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움을 만날 때 세상 사람들처럼 일반적인 눈으로 바라보기보다는 넘어서서 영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살면서 당하는 어려움들이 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만은 아니에요. 우리가 여러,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 우리를 훈련시켜서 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주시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이후에 광야길 걷게 하신 거 아니겠어요? 그건 훈련의 목적으로 그렇게 하신 거거든요. 그렇게 훈련의 목적으로 고난을 주실 때도 있고, 또 이거는 도저히 뭐 때문에 그런지 잘 모르겠다 하는 답을 찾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목적 가운데서 당하는 고난.
대표적인 경우가 욥이었죠. 욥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실하게 잘 섬겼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예? 사단 앞에서 욥을 얼마나 칭찬했습니까? 내 종을, 내 종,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처럼 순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고 그렇게 칭찬할 정도로 욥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잘 섬겼는데 말로 다 못할 고난을 당했습니다. 뭐 친구들이 와서 이랬다 저랬다 다 얘기하지만 다 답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과 섭리 가운데 당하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자진해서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바울 같은 경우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 어떠한 고난이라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받겠습니다. 이런 마음 자세로 가난과 고난을 자원, 자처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런데 이런 경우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런 경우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게 큰 어려움을 당했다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닌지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룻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자, 거기 일 절에 나오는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그 땅은 어떤 땅을 얘기하냐 하면 유대 땅 베들레헴을 의미합니다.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이, 이 지역의 이름이 의미가 뭐라고요? 뜻이? 떡집, 빵집 이런 뜻이에요. 벳 하면 집이고 레헴 하면 빵입니다. 그래서 떡집, 빵집 이런 의미가 베들레헴이에요. 어, 베들레헴 지역이 그렇게 이름이 붙여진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붙여지지 않았겠죠. 왜 그러냐 하면 이 지역에는 보리, 올리브, 아몬드, 포도 등 여러 가지 농산물이 아주 풍성하게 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요. 그래서 그야말로 먹거리가 아주 풍성하게 나는 떡집이요, 빵집과 같이 예, 예, 풍성한 그런 동네가 바로 베들레헴이라는 거죠. 근데 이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다는 거예요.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게 없다는 겁니다. 그 지역에서 먹고 살기가 어려워졌다는 거죠. 아니 여러분, 베들레헴이 금방 우리가 들었던 것처럼 어떤 곳이라고요? 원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그렇게 주신 가나안 땅 중에서도 떡집이에요.
그렇게 다른 지역은 몰라도 그 지역에서만큼은 먹고 사는 거 걱정 없어야 되는 그런 축복의 장소가 어쩌다 이런 지경이 됐느냐라고 하는 거죠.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뭔가 특별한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 문제가 무엇일까? 하나님은 그 문제를 일 절을 시작하면서 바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뭐라 그러시냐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언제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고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는 거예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는 우리가 잘 알듯이 사사시대를 얘기하는 거죠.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였느냐? 흔히 말해서 영적으로 암흑기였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사기, 사사시대가 어떤 시대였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이 한 구절이 있는데 사사기 전체 맨 마지막 장 마지막 끝절이 그걸 잘 보여준다 그랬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게 사사기 전체의 주제예요. 핵심이에요. 사사시대는 그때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냥 살았다는 거예요. 이게 정확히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 하면 그때 사사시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자기 왕으로 모시기 싫어서 그냥 자기 생각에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나오미의 가족들도 사사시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았는지 그렇게 살았다는 걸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 절 후반절에 뭐라 그래요? 그 땅에 흉년에 드니까 예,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내려가 살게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나오는 한 사람은 누구냐 하면 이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엘리멜렉이라 그랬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나오미의 남편이죠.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의 뜻은 뭐냐 하면 하나님은 왕이시다 이런 이름의 뜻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왕이시다라고 자기 이름을 지은 아, 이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뭐 하나님의 약속의 땅 이런 거 다 치라 막 그러고 그냥 모압 땅으로 내려가 버렸다는 거죠. 이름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라고 했는데 전혀 하나님을 자기 왕으로 모시고 살지 않는 사사시대의 아주 전형적인 삶의 모습을 그대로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경배 찬양으로 그런 찬양을 드렸어요. 예수 우리 왕이여. 사랑하는 여러분, 찬양을 드렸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안에 와 계신 예수님을 우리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왕 되시고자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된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오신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지 않는 죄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 그거 잘 못 느끼고 모르고 살지요. 그리고 우리도 우리 생각대로 마음대로 살잖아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아야 된다. 사사기, 아, 사무엘상 십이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징계를 내리시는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 싫어한 것에 대한 징계였어요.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발, 밝히 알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밀베는 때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겠다는 거예요. 밀베는 때는 한마디로 말하면 추수 때죠. 예, 추수 때에 큰 천둥 번개와 비를 하나님이 보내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을에 이렇게 들녘이 황금 들판에다 추수해야 되는데 엄청나게 많은 비가 쏟아졌다. 여러분, 재앙이죠. 그러니까 밀베는 때에 천둥 번개와 폭풍우가 내려치면 이거는 한 해 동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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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해서 이렇게 농사 지은 게 아주 허사로 돌아가는 이건 큰 재앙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시겠다고요? 너희가 왕을 구한 일, 여호와의 목전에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리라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를 거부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왕을 구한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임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징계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뭐 다른 죄를 범할 수도 있어요. 거짓말도 할 수 있고 뭐 다른 일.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죄는 뭐냐? 하나님을 우리 왕으로 모시고 살지 않는 죄가 그게 훨씬 더 큰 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주님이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와 계신 주님을 날마다 기억하고 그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말씀을 정말 어명으로 알고 그 말씀에 절대 복종하고 순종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에 천국의 축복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곳에 천국의 축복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 보는 대로 사사시대 유대인들, 하나님 백성들, 또 엘리멜렉의 가족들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아, 지금 뭐 먹고 살기 지금 힘들고 지금 굶어 죽게 생겼는데 뭐 하나님의 뜻은 무슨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무슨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냐. 그리고 그 다 뒤로 하고 모압 땅으로, 이방 땅으로 내려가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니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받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계속해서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뭐 축복의 땅, 약속의 땅 다 뒤로 하고 모압 땅으로 내려간 엘리멜렉 가족이 어떻게 됐느냐. 자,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모압 지방으로 내려갈 때는 야, 거기 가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진짜 어떻게 보면 청운의 꿈을 안고 내려갔지만 여러분, 결과는 어떻게 됐다고요? 거기 가서 남편도 죽고 또 나중에 자기의 유일한 희망 같은 두 아들도 다 죽게 되는, 그러니까 나오미 인생의 최대의 어려움을 맞이하게 되고 나오미의 인생, 이제까지 살아온 인생 중에 완전히 인생이 밑바닥을 치는 이런 어려움을 오히려 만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땅을 떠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주셨는데 원래 그 땅 떠나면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옛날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그 가나안 땅까지 왔어요. 아브라함 때에도 그 땅에 왔더니 흉년이 들었다 그랬어요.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이에요. 흉년이 들어서 그제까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던 아브라함이 어디로 내려갔어요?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거기는 먹고 살만 하겠다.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여러분, 그 애굽에 내려가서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서 사랑하는 아내 뺏기고 자기 죽을 뻔한 목숨의 위협을 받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게 됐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에 그의 아들 이삭의 때에도 흉년이 들었는데 하나님이 아이의 이삭에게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비록 이삭의 때에도 흉년이 들어 어렵게 됐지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지금 먹고 살기 힘든 거 알아. 그런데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 땅에 머물, 머물라는 거예요. 나를 믿고 거기 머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시겠다. 하나님이 그 축복도 어마어마하게 축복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환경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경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직장에 취직할 때나 또 이사를 갈 때나 또 직장을 옮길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돈 많이 준다고 덜커덕 들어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이 직장에 들어가는 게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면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죠. 또 옮길 때도 마찬가지예요. 단지 어렵다고 해서 옮기지 말고, 돈 더 많이 준다고 우리로 그냥 옮기지 말고, 그러지 말아야 된다. 왜요? 직장과 일터는 우리가 돈을 버는 장소 이상으로 우리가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사명지일 수 있기 때문에, 아니 사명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단순히 직장이나 일터를 그렇게 월급 받는 곳으로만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하고 갔다면 우리를 거기에 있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거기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더라도 도피하지 말고 기도하고 참고 견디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돌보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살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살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도 말씀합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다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돌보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세요. 나중에 결국은 베들레헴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돌보아 주셔서 그 땅에서 풍성한 곡식을 추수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잖아요. 그런데 엘리멜렉의 가족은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모든 약속의 땅을 다 버리고 하나님 원치 않는 이방인 땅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살게 됐다고 하는 거죠. 그 결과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고 완전히 자기 인생의 밑바닥을 치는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됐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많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살 희망이 없다는 거죠. 살 의미가 없다. 그냥 살아서 뭐 하느냐, 막 끝내버리자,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지난 화요일에도 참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서울의 성동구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사십 대 엄마가 여섯 살 난 발달장애를 가진 그 아들과 함께 아파트에서 뛰어내렸어요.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둘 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워요. 사십 대인데, 아이는 여섯 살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안에 소망을 가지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반드시 좋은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던 영국의 유명한 목사님 계세요. 스펄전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세 가지 좋은 것이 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우리에게는 나쁜 것도 좋은 것이다 그랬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한 어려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나쁜 것도 좋은 것이다. 한번 따라할까요? 나쁜 것도 좋은 것이다. 예, 우리에게는 그렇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좋은 것은 빼앗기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면 빼앗을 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빼앗을 자가 없다는 것이죠. 빼앗기지 않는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날은 아직 남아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의 천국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결국에는 잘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국엔 잘 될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결국에는 잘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떠한 어려움을 당하든지 간에 좌절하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실 축복의 미래를 기대하면서 그런 기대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얼마 전에 영국에서 활동하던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가 이제 우리나라 방문을 다시 돌아왔어요. 그죠? 예. 골든 부트를 가지고 돌아왔어요. 정말 아시아인으로는 최초로 영국 프리미어 리그에서 그 득점왕을 했습니다. 득점왕. 이거 우리 어르신들은 잘 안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이건 진짜 이건 기적 같은 일이에요. 예, 득점왕을 했어요. 금이 환영했죠. 지금 손흥민이가 그 에, 영국에서 뛰면서 받는 월급이 어느 정도냐고 하면 일 년에 한 백오십억 정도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월급으로 한 십이억. 한 주에 받는 게 한 삼억. 예. 그러니까 일 년 치면 한 백오십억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고 광고로 버는 돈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게 한 백오십억, 이백억. 그러니까 일 년에 받는 돈이 한 삼백억에서 사백억 정도 된다고 하는 거죠. 별로 안 되죠? 놀라시지도 않네. <laughs> 그런데 여러분, 이 손흥민 선수가 어릴 때는 얼마나 가난하게 살았는지 온 가족이 컨테이너 박스에 살았다 그래요. 그 아버지 손웅정 씨도 축구 선수였는데 유망한 축구 선수였지만 어느 날 갑자기 아킬레스건이 끊어지면서 축구 선수를 못하게 됐어요. 여지까지 한 게 축구인데 그거 말고 배운 일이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몸으로 때우는 여러 가지 잡일과 노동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가난하게 살았겠어요. 여러분, 손흥민 씨 아버지가 옛날 그렇게 고생할 때 앞으로 지금 우리 아들이 이렇게 유명하게 되고 돈을 많이 벌게 되고 이렇게 될 날을 생각하면서 살았을까요? 생각이나 했을까요? 뭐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이루어질 거라고 믿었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그 가족은 생각지도 못한 아주 이제까지의 인생 최고의 날을 누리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꿋꿋하게 견디니까 이렇게 좋은 날이 오는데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얼마나 좋은 날이 오겠는가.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며 믿고 인내하고 기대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그때는 견디는 것도 믿음이다 라고 여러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이방 땅에서 큰 어려움을 당한 나오미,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어요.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여러분, 사실 하나님이 나오미를 쳐가지고 그렇게 남편도 죽고 아들도 죽고 한 것은 아니죠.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의 그 축복의 땅을 벗어나서 고생길로 자신이 간 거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은 아니죠. 자, 그런데 나오미가 그 와중에도 잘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모든 걸 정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결단한 것. 이걸 정말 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설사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정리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결단을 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축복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여러분, 룻기가 어떻게 끝나느냐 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온 이 나오미의 인생을 완전하게 회복시키시는 것으로 끝납니다. 자, 룻기 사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십삼 절 십오 절 시작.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며느리에게 정말 좋은 남편인 보아스를 만나게 해서 결혼도 하게 하고 또 아들도 낳게 하고, 그래서 나오미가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었는데 어떻게 보면 소망 없이 살아가던 그 나오미가 며느리를 통해서 똑두꺼비 같은 손자를 안게 됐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먹고 사는 문제도 다 해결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그렇게 하셨다고요? 며느리 룻을 통해서. 여러분, 사실 룻은 유대인 여자가 아니죠? 그건 이방 여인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베트남 며느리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며느리가 참 효성이 지극한 며느리였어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시어머니를 봉양하겠다고 생각하고 자기 민족의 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그렇게 결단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그 룻을 하나님께 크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정말로 이 노년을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큰 기쁨으로 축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오미의 인생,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땅에 갈 때 텅 비어서 돌아온 나오미의 인생을 풍성하게 채우시는 그런 모습으로 룻기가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혹여라도 우리 인생에 큰 흉년을 만날 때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점검해 보시길 바라고, 혹시 그 관계가 잘못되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하게 회복시키시는 그런 축복을 누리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